사전선거운동, 전광훈 무죄, 진성준 유죄, 차이는 무엇인가? 뉴시스. 진성준 의원은 선거 11개월 전에 출마 의향을 밝혔다는 이유로 유죄 선고를 받았는데, 전광훈 씨는 선거 직전까지 노골적으로 자유우파 정당에 대한 투표를 독려하고 대통령을 간첩이라고 비방했어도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 차이는 법이 편향적이기 때문이 아니라 판사가 편향적이기 때문에 생긴 겁니다. 내년부터는 우리나라가 검치국가, 판치국가, 판치국가에서 벗어나 진정한 법치국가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패친 여러분 모두 새해에 소원 성취하십시오. 전우용. 검치국가, 판치국가, 검판치국가.